면도야.
네.
넌 누구니?
45개의 날과
떠오르고 있는 rising star 쇼미더머니 5 우승 예정자 면도라고 합니다.
오, 면도.
<laughs>
내 기분 지금 so damn fine though. 차 사고 크게 났어도 그까이 거.
어.
아이, I ain't no Philly cat. 잘 봐봐 내 색깔은 yellow, hazy and but I know some Philly slang and my more my goals as hard as McMillan rap. My bros call Kimchi gang. Unlike your fake kimchi and home that's been shitty rap. We ill like yellow gang 영원히 길러 내 humor the pity man. This is the city rap. 유행은 따라가도 촌스러운 랩은 하기도 듣기도 싫으니까 내게 강요하지 말아줘. 영어 쓰는 것도 내 맘 듣기 싫은 불평 말고 꺼져 제발. That Jawn Tho, let me get that Jawn Tho.
Let me get the John.
That Jawn Tho, man look at that Jawn Tho. 잠시만요. 같이 사는 친구인데. 여보세요?
아,
어.
뭐해?
지금 나 방송하고 있어.
나 너 방에 섬유탈취제 세 번만 틱틱 뿌려도 될까?
섬유 탈취제. 아, 그 10번 100번 뿌려도 돼.
아, 진짜?
어.
아, 그래. 오늘 돈 많이 벌어오니?
저기 쓸데없는 드립 치지 말고 빨리 끊어. <laughs> 방송 중이라고. <laughs>
올 때 메로나.
어? 뭐라? 메로나? 아, 알았어. 어, 그래.
네, 수고하고.
어, 그래.
김치갱 서로 페브리즈 뿌려주고.
형 당당하게 보여줘, 블루 팬츠.
아, 이거 저 플로랄 프로그램이에요.
줌 잡아주지.
있는지 몰랐어요, 형?
어, 나 몰랐어.
아, 어쩐지.
나 네 온 줄 알았어 나는.
아니야, 어쩐지 너무 당당하게 나오더라.
아르마니. 아, 제가 이제 약간 냄새 민감하거든요.
아, 오케이.
그래가지고.
나도 뭐 냄새는 안 났지?
아,
응, 오케이.
계속 할까요?
Yeah, I am that Jawn Tho.
John. Woo!
That Jawn Tho. Man, look at that Jawn Tho.
Let me get the John. Woo!
That Jawn Tho.
John.
Yeah, I am that Jawn Tho.
Let me get Woo!
Jawn Tho.
Woo!
Yeah, 면도.
이거 너무 재밌다.
이제 dab이 미국에서 한창 유행을 할 때 한국은 아무도 안 하는 거예요.
어?
아, 내가 이 아이템을 가져와야겠다. 내 걸로 만들어야겠다.
아.
해가지고 만든 노래인데.
근데 무한도전에서 정준하 씨가 헐?
그쵸? 아, 그 지코한테 뺏기고 도끼 형은 뭐 공연 가시는 데마다 dab을 하시더라고요.
이러고.
쇼미 5 지금 나갔거든요. 거기서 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댑전도사로 매 verse마다 해 그냥.
네. 네.
학벌이 어마어마하다고 들었어 내가.
George Washington University.
오!
내가 대충 들었던 얘기로는 거의 뭐 다이아몬드 수죠?
아이, 아니에요.
네 아버지 뭐 하시노? 아버지 뭐 하시노?
<laughs> 치과 하십니다.
오. 그럼 어머니는?
제약회사 비슷한 데 다니고 계세요. 부사장.
오.
<laughs>
그 아버지나 어머니의 바람과는 다르게.
네, 부모님한테 아, 이런 취미 생활을 갖고 싶다.
그랬더니.
아유, 하라고, 좋다고.
오.
어떤 취미든 밀어줄 테니까 프로처럼 해라.
어.
쇼미 3를 나갔던 적이 있어요. 오디션 영상 막 이런 식으로 올리게 돼 있어요, 지원서에.
아.
저는 이제 그거를 또 멋있게 찍어보겠다고 약간 아마추어 뮤비 같이 UCC 같이 찍어가지고.
Alright, is that show me the money thing? <laughs> Let go. 힙합이 좋아, 랩이 좋아, 치킨 좋아, watermelon, basketball, saggy pants so up. 후회하지 마, I'm Korean and I'm yellow, but like polar bear, I'm black inside.
연락이 온 거예요.
어디서? 쇼미에서?
아니요, 슈퍼비한테.
슈퍼비가 그때 알고 지냈던 사이가 아니고?
네, 전혀 몰랐어요. 나는 너가 너무 잘해서 같이 음악을 하고 싶다. 자기는 분명히 잘 될 거라고.
어.
자기가 장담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오.
나중에 람보르기니를 하나 사주겠대요. 살면서 그런 사람을 처음 봤어요. 자신감. 힙합스러운 자신감.
아. 슈퍼비한테 이런 얘기를 했어요. 내가 면도 키웠다. 거의 뭐 그냥 아빠다.
뭐 아빠까지는 아니어도 한 삼촌 정도?
삼촌?
삼촌 정도.
어.
얼굴은 누가 봐도 제가 삼촌인데.
얼굴. 너한테 불리할 것 같은 게 얘기 안 할게. <laughs>
아, 근데 못생겼다는 건 약간 인정을 못하겠네.
자, 가까이 하지 마. 가까이 하지 마.
못생겼다는 건 약간 인정을 못하겠네.
이거 너무 내가 진심이 나왔나? 지금. 아니, 못생기지는 않았어.
아, 넘어가시죠.
잘생기지 않았을 뿐이지. 잘생기지 않았을 뿐이지. 어? 어쨌든.
아, 땀이 나네.
어. <laughs> 오! 오! 아이.
내 기분 지금 so damn fine though.
오!
차 사고 크게 났어도 그까이 거. 돈 많이 벌어 하나 더 사지 뭐. Cause I be 23 flying like Michael.
우쿠!
Swish. When I go on jump out can BBC all day day. Yeah, I'm popping them tags.
에.
I'm just living my life, spending high life. 내 김치들과 살아 더 살만한.
오!
Positive mind, positive vibe. 내 주변 사람들에게도 영향 주고파. 이젠 그랬으면 좋겠네. Those who don't feel me, 그냥 조용해 man.
난 너무 멋있는 것 같아.
아, 이 자리에서 좀 하고 싶은 말이 있었어요.
두 번 해.
<laughs> 가끔씩 이제 댓글들 읽거든요.
어허.
아, 면도 팬인데 이번 곡은 너무 표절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러면서 페리왑의 679였나?
아,
제 처음 시작이 내 기분 지금 so damn fine though 이거잖아요. 들어보시면
표절이네.
<laughs> 아, 그러니까 표절이 아니라 예, 오마주다.
오마주?
그거를 이제 저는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면도입니다. 아, 이 reference 한 겁니다. 제가 이렇게 글을 쓰기는 좀 뭔가
왜 그러기에는 지금 많이 어깨가 올라간 것 같아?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아니 너무 웃기잖아요.
그러기엔 네 급이 그렇게 올라간 것 같아? 어? 안 웃긴데? 너는 뭐 글 쓰면 뭐 어디 손이 썩어? 어?
<laughs> 아니, <laughs>
너 그러면 안 되는 아이야? 나 너 그렇게 어려운 애인지 몰랐다. 아빠가 치과의사고 어머니가 부사생이면 원래 그럴 수 있는 거야?
아, 죄송합니다. 반성하겠습니다.
그래, 그런 것도 올려줘야지 거기에.
제가 그거를 좀 알아주셨으면.
오해하지 맙시다. 네, 아니 많은 분들 그렇게 하잖아요.
그쵸. 에이,
면도의 hottest track, verse 1.
에이, 에이.
Let go.
Some things might be more important than a moolah.
Woo!
Cash rolls everything around me.
From me,
Damn right 누가 부정할 수 있겠어 got me. 지금 사는 내 방은 겨우 2평 남짓.
got me. 남자,
근데 안에 물건만 1,000만 원이 넘지.
no.
신사임당, yeah. 신사임당, yeah.
신사임당.
Yellow. 제 커리어에 타격이 있을 수 있다. 태준 형은 잘 모를 거야. 편집. 네, 여기까지.
편집? 안 되지. 사기꾼 아니야 이거. 그러면 안 돼 진짜. 저 피디님, 면도가 할 말이 있대. 빨리 봐.
아,
한번
너는 얘기를 다 하더라고.
<laughs> 잠깐만, 앞으로 가주세요.
아니 저 존나 이것저것 다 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니까 나왔어요 또.
자.